죄책감 든다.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 나라도 탈출해야지 그래도. 여긴 어디야?
오.
날씨가 아주 햇빛이 쨍쨍하구만.
근데 얘 뭐야? 붕 떠 있는데?
여기 왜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?
이 천국인가?
뭐야? 도시. 안녕하세요, 보안관님. 당신이 죽이기 위해 계약을 했다. 아니, 너는 그 안내요원 너가 죽인 거야!
뭐야?
뭐야, 문이 있구만.
쟤들이 꾸민 계획이었던 거야?
제가 우리 친구들 죽인 거였어. 도지, 죽어도 부활된 계약을 말이죠. 당신을 이용해서 몬스터를 잡고 계약이 성공했다. 나지, 날 사랑한 거야, 이 자식.
<laughs> 그러니까 너를 이용한 거야?
그런 거 같구만.
그럼 너가 호구된 거야?
뭐야, 이 녀석들! 이거 뭐야? 이 총은 뭐지? 이 총은 뭐지? 잠깐만, 이건 내 잼민이 시절 갖고 놀았던 장난감이잖아.
드래기총이라고.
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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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
<laughs> 오, 파워 좋은데?
피가 없어.
오. 야, 근데 너 피 지금
빨리 저기가 회복하는 곳입니다.
저런 피를 뭐라 그러지?
딸피. 아!
<laughs> 죽었다.
말도 안 돼.
다시 안 살아나? 어, 살아났네. 야, 총 바꿔. 어, 야, 이거 좀 세 보인다. 야, 근데 뭐냐 저거? 웃기는 총이야? 아, 무슨. 오!
빠바바바바바! 빠바바바바바! 빠바바바바바!
되게 어렵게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.
빠바바바바!
아, 왜 굳이 위로 올라가는 거야? 에, 너 피.
이렇게 된 거. 그냥.
야, 쟤 한 대도 안 맞아, 쟤. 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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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야, 쟤 팔 왜 이렇게 길어? 야, 야, 쟤 죽겠다. 아, 야, 쟤 하나도 안 맞는데? 어, 또 있어. 아, 느낌이 안 좋다.
빠바바바! 아,
역시 보스들은 다르네.
쌌어.
오!
오케이, 나쁘지 않아.
한 방에 어떻게 된 거지?
오케이.
와, 이건 뭐야?
아, 괜찮아. 아, 여긴 또 어디죠? 야, 너 뭐야? 시즌 2 기대해주세요. 너 왜 자고 있는 거야? 일어나.
여기 비밀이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냥 이거 시즌 이제 끝난 거 아니야?
아, 끝난 거야?
이씨, 시즌 2 내놔. 시즌 2 내놔.
<laughs>
내놔! 아, 이제 화려하게 찍겠습니다. 자, 바이바이.
오.